파이, 놀라운 소식이에요. 상부에서 여러분 앞으로 승급 심사 공문이 내려왔어요.
네? 승급 심사요? 저는 이미 수습요원으로 승급했는데요.
이번 심사는 그때의 심사와는 달라요. 그때 당신이 받았던 심사는 수습요원 심사였어요. 이번에 공문이 내려온 건 정식요원 심사고요. 사냥터지기 팀은 유니온 상부의 직속 명령을 받는 팀. 다른 팀과는 성격이 많이 달라요. 다른 팀에게 드러내놓고 할 수 없는 임무도 수행해야 하는 경우도 있는 팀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유니온의 정식 요원이 아닌 수습 요원의 수준에 머물러 계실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아, 과연. 그거라면 납득이 갑니다. 암살 실패 시에 위험 부담을 줄이는 것과 비슷하군요. 우리 일족은 먼 옛날 임무에 실패했을 때를 대비해서 암살자에게 이름도 성도 주지 않았다고 했죠.
그런 거랑은 좀 다르지 않을까. 아니, 똑같으려나요? 그래도 이걸로 인해 당신의 요원 등급이 올라가고 더 다양한 스킬을 쓰게 되어 임무에 잘 대처할 수 있게 되었어요. 자세한 내용은 앨리스 양에게 직접 들어보세요. 이야기를 들으시고 저한테 다시 돌아오시면 돼요.
브리핑을 시작. 오셨습니까, 요원님? 승급심사 공문 때문에 오신 거겠죠. 잘 오셨습니다. 김재리 요원님께 이야기는 들으셨겠지만 이번에 정식 요원 승급 심사를 받아도 좋다는 허가가 내려왔습니다. 긴급을 요하는 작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부디 시간을 내서 승급 심사에 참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식 요원이 되면 훨씬 더 수월하게 작전을 수행하실 수 있게 되실 테니까요.
수습 요원이 되고 나서 다양한 스킬을 쓸 수 있게 되니 한결 편해지더군요. 정식 요원이 되고 나면 한결 더 손쉽게 임무를 해나가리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위상력 리미터의 해제는 폭넓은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죠. 지금까지 요원님 입장에서는 구속구를 단 채 전투에 임하는 기분이셨을 테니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위상력이 없어도 일족의 기술은 무리 없이 쓸 수 있으니까요. 다만 이 검이 자꾸만 제 손을 침범하려는 것이 거슬리던 차였거든요.
그럼 이제 김재리 요원님께 가서 브리핑을 들어주십시오. 슬슬 그 물건도 도착했을 테니까요. 그럼 미션을 시작해 주십시오. 행운을 빕니다.
필요한가요?
요원님?
앨리스 양에게 승급 심사에 관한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심사를 시작해볼게요. 유니온 과학기술의 정수가 담긴 승급 심사용 입체 영상 출력 장치 큐브를 이용해서요.
약이 필요한 2차 승급 심사의 첫 번째 과제는 큐브 체험이에요. 큐브는 일종의 가상 훈련장이에요. 클로저가 그 안에 들어가면 컴퓨터가 자동으로 작동해서 강적들을 입체 영상의 형태로 출력시키죠. 그 입체 영상들에게는 질량이 있어서 실제로 당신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어요. 그 안에 들어가서 적들을 물리치고 나오시면 돼요.
가상훈련이라 신기하네요. 과학의 발전이란 정말 대단하군요. 그러면 적에게는 형체가 없는 건가요? 아무래도 유령 같은 것은 배워본 적이 없어서.
아, 그 부분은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질량을 가진 영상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실전과 똑같은 감각으로 이루어질 테니 안심하고 적을 쓰러뜨리세요.
맞아. 아주 진지하게 임하라고. 승급 심사는 아주 중요한 일이니 말이야.
네, 볼프강 선배님. 격려 감사합니다.
격려가 아니라 우려야. 너의 정식 요원 승급은 좀 이상하게 진행됐으니 말이야.
네, 우려 감사합니다.
뭐, 아무튼 잘해보라고.
볼프강 선배님, 어쩐 일이십니까? 아, <laughs> 알겠습니다. 선배님께서도 정식요원 승급 때문에 들어오셨군요. 그렇다면 선배님과 제가 동시에 시험을 치르는 거겠군요. 자, 서둘러서 적을 해치우죠.
다른 적은 없어. 여긴 너와 나 둘뿐이다.
그거 이상하군요. 입체 영상을 상대로 싸우는 시험이라 들었습니다만.
무기를 들어라, 파이 윈체스터 요원. 지금부터 너의 정식 요원 승급 시험을 시작하겠다.
네? 볼프강 선배님, 또 무슨 장난을... 아, 과연... 이게 그 질량을 가진 영상인가 하는 그거로군요. 그렇다면 당신은 진짜 선배님이 아니라 선배님을 재현한 가짜입니까?
질문 하나 하지. 똑바로 대답해라.
아, 이 찌르는 듯한 살기는... 영상 따위가 이런 살기를 바랄 리 없어.
너 메리 셀리 브리지스턴과는 무슨 관계야?
모르는 사람입니다.
<laughs> 평소처럼 당당하군. 하긴 그 여자도 거짓말 하나는 잘하는 여자였지. 그렇다면 직접 테스트할 수밖에 없겠어. 무기를 들어라, 파이 윈체스터 요원. 죽고 싶지 않다면 똑바로 싸워! 내 손에 죽고 싶어?
이러지 마십시오, 선배님! 당신과는 이렇게 사투를 벌일 이유가 없습니다!
치. 승급 심사는 잠시 중단하지. 이래도 꼬리를 드러내지 않는다니. 생각보다 영리한 건지 정말 깨끗한 건지 모르겠군.
관리요원, 파이, 미안해요. 볼프가 갑자기 큐브의 작동을 중단하고 본인이 뛰어들어가서.
아니요. 제법 놀라기는 했지만 괜찮습니다. 볼프강 선배님, 설명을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싫어. 귀찮아.
또 그런 불성실한... 선배님의 그런 태도 개인적으로는 정말 싫어합니다.
그거 잘 됐군. 나도 네가 개인적으로 썩 좋진 않거든.
진정해요, 파이. 볼프는 당신의 선임 클로저라서 승급심사에 의견을 제출할 수 있어요. 왜 당신의 승급심사에 이런 태도를 보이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예 취소시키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볼프에 대해서는 제가 알아볼 테니 지금은 우선 다른 과제부터 진행해보죠. 약이 필요한가요? 제 추측이지만 볼프가 저런 태도를 보이는 건 이 시험 자체에 큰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일 거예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전례가 없었던 사냥터지기 팀원의 정식요원 승급, 거기에 당신이라는 신입의 등장, 타이밍 좋게 일이 겹쳤으니까요. 전 당신을 믿지만 볼프가 경계하는 이유도 알 것 같아요. 아마도 이전 오퍼레이터였던 사람의 그림자를 느낀 거겠죠. 이야기가 길어졌네요. 다음 과제는 아이템 획득 능력의 테스트예요. 지정해드린 아이템을 어떤 수단을 써서라도 획득해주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파이. 훌륭해요, 파이. 지정해드린 아이템을 모두 획득하셨군요. 그럼 다음 심사 과제를...
저, 제리. 아무래도 신경이 좀 쓰여서 그러는데 볼프강 선배님이 저러시는 이유를 여쭤봐도 괜찮겠습니까?
어서와요. 대충 눈치채셨으리라 생각하지만 사냥터지기 팀 1분대는 원래 더 많은 교사들이 있었어요. 솔직히 말해 좋은 교사들은 아니었다고 생각해요. 볼프는 당신도 그런 사람들 중 하나가 아닐까 걱정하는 중이고요. 자, 다음 과제예요. 격전지 공략인데요. 평소처럼 작전구역을 클리어해주시면 될 거예요. 걱정 마세요, 파이. 정말 평소처럼 진행하시면 볼프도 당신을 의심하지는 않을 거예요.
작전 준비. 요원님, 승급 심사를 잘 진행 중이시군요. 어쩐 일인지 김제리 요원님과 볼프강 요원님이 요청하셔서 제가 대신해서 보고를 받게 되었어요. 클리어 정말 축하드려요. 다음 과제를 안내해드리기 앞서 잠깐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요원님께서 클로저가 되신 이유에 대해 알고 싶어요.
우리는
클로저가 된 이유 말씀이십니까? 보통 위상 능력자는 대체로 클로저가 된다고 들었습니다만.
하지만 요원님께서는 유니온의 관리 밖에 계셨잖아요. 자처에서 클로저가 되신 특별한 이유라도 있나요?
맞는 말씀입니다. 저는 시골에 숨어 사는 일족의 후예다 보니 위상력을 가졌음에도 유니온의 관리 밖에 있었죠. 클로저가 뭔지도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인지도 잘은 몰랐어요. 그래도 저는 이곳 유니온에 몸을 의탁해야만 했습니다. 구하고 싶은 사람이 있거든요. 목숨을 바쳐서라도 반드시 구하고 싶은 사람이. 한때의 어리석은 실수로 인해 저는 제 목숨 이상으로 소중한 사람을 잃었습니다. 유니온이라면, 위상력에 대해 잘 알고 있는 이곳이라면 그 아이를 구할 열쇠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죠. 물론 제가 미숙한 탓에 클로저가 된 지금도 아직 그 아이를 구할 방법은 못 찾았지만요. 아, 죄송합니다. 재미없는 이야기를 해버렸네요. 다음 과제는 무엇인가요?
아, 네. 다음 과제는 바로 전에 하셨던 것과 같아요. 지정한 작전구역의 클리어를 부탁드려요.
네, 응원 감사합니다. 이걸로 소중한 사람을 구하는 목표에 한 걸음 다가가겠군요.
관리요. 돌아오셨군요, 파이. 과제는 잘 확인했어요.
아, 이거 부끄럽군요. 좀 더 훌륭히 해낼 수 있었을 텐데.
아니에요. 오세린 요원도 당신의 굳은 마음을 높이 평가했거든요. 볼프도 자신의 오해를 사과하고 싶어하는 것 같으니 마지막 과제를 수행하기에 앞서 한번 만나보세요. 관리요. 자, 볼프. 파이에게 사과하세요. 오세린 요원의 보장이라면 당신도 믿을 수 있겠죠? 저도 미안해요, 파이. 오세린 요원에게 당신의 결백을 증명해달라고 부탁했거든요.
네? 그래서 오세린 요원님이 승급 심사를 진행했던 건가요? 정말이지 이렇게 분할 때가...
뭐, 그렇게 됐지. 미안하게 됐군. 아픈 기억을 끄집어낸 셈이 돼서.
아니요. 숨길 만한 이야기도 아니었으니까요. 괴롭긴 하지만 제가 마주해야만 하는 과거인걸요.
어? 분하다며. 마음을 읽을 수 있는 능력자로 자신을 시험해서 그것 때문에 화난 거 아니었어?
아니요. 그런 의도를 눈치채지 못했던 자신의 미숙함이 분한 겁니다.
이렇게 분할 수가. 좀 더 정진해야 해.
미안, 제리. 이 녀석을 의심했던 내가 바보였어. 메리가 이런 녀석과 어울릴 턱이 없지.
아까도 들었습니다만, 그 메리라는 자가 누굽니까?
사냥터지기 팀의 옛 오퍼레이터야. 세상에서 가장 교사 일을 맡겨선 안 되는 인간이었지. 여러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내쫓는 데 성공했지. 온갖 더러운 실험을 해댔었거든. 주로 인체 실험 같은 거. 유니온이 이렇게 쓸데없는 윤리에 집착하는 조직으로 전락하다니 진심으로 환멸했다. 그 여자가 떠나면서 마지막으로 한 말이었지. 진심으로 유니온의 더러운 면을 신봉하던 여자였어.
제가 왜 그런 사람과 어울릴 거라 생각했던 겁니까? 그런 자가 제 앞에 있었다면 단칼에 베어버렸을 겁니다.
뭐, 그 여자가 나간 뒤에 들어온 선생들도 비슷한 부류였거든. 신참 교사를 의심하는 건 우리들의 버릇 같은 게 됐지. 의심해서 미안해. 정식으로 사과하지. 넌 실력은 둘째 치더라도 아이들의 교사에 어울리는 사람이야. 실력은 둘째 치더라도.
두 번이나 말할 건 없잖습니까? 제가 미숙한 것은 스스로가 가장 잘 알고 있어요.
별 수 없잖아. 지금까지 임무에 함께 잘해왔지만 너의 실력을 제대로 검증하진 못했으니까. 못하면 큐브에 한 번 더 들어가 보겠어? 이번에도 내가 실력을 시험해주지.
미리 말해두는 겁니다만 아까 싸웠을 때 몇 번이나 급소를 찌를 수 있었는데도 피해드렸습니다.
알아. 일부러 노출시킨 거니까. 그런데도 넌 급소를 공격하지 않았지. 설마 몰랐어? 정말 착한 녀석이야. 실력은 둘째 치더라도.
좋습니다, 선배님. 정정당당하게 결투를 신청하죠.
정말 훌륭해요, 파이. 볼프를 상대로 결투에서 이기다니 아주 대단한 실력이군요.
내가 봐준 거야. 진짜 힘의 30%도 안 썼어. 뭐 승급 심사에 딱 맞는 수준으로 말이지.
뭐, 저도 제 실력의 3할 정도로 그쳤습니다. 동료인 선배에게 살수를 쓸 수는 없으니까요.
아, 미안. 잠깐 착각했다. 아주 위험한 차원종 사념은 안 썼지. 내 실력의 20% 정도였겠네.
아, 그렇지! 할머님께서 쓰지 말라고 명하셨던 기술은 안 썼네요.
전 실력의 2할 정도만 사용했습니다.
난 10%밖에 안 썼어, 이 멍청한 후배.
그럼 저 역시 1할밖에 안 썼습니다. 이 게으른 선배!
선배가 아니라 하늘 같은 선배님이겠지. 예의 없는 녀석 같으니.
예의도 겸손도 성실함도 기품도 절도도 진정성도 모두 부족한 사람에게 경칭은 아까우니까요.
치, 정말 여러 가지로 귀찮은 녀석이라니까. 뭐, 좋아. 당분간은 잘 어울려 보자고. 정식 요원이 된 걸 축하한다. 파이 윈체스터 요원.
이걸로 한 발 더 나아갔습니다.